자, 교재 한번 펴볼까요? 교재 몇 쪽이죠? 교재 구십이 쪽. 이제 우리 시나리오 문제 한번 해볼 겁니다. 기억나나요? 시나리오. 자, 처리조건. 시나리오 시트에 마우스 따라오세요. 마우스 따라오세요. 시나리오 시트 밑에 보인다. 그죠? 네, 시나리오 시트에 에이투부터 지십이까지, 에이투부터 지십이까지 이용해서 작가가 해외 작가인 경우, 네, 작가들 중에 해외 작가인 경우가 있다. 그죠? 이럴 때 시월, 시월에, 시월이 변동할 때, 예, 시월의 숫자가 바뀌는가 봐요. 시월의 숫자가 바뀔 때 평균이 변동하는, 평균도 그러면 자, 시월의 숫자가 이게 삼만이나 삼만으로 숫자가 커지면 평균도 조금 올라가겠죠? 네, 이렇게 변동하는 가상분석 시나리오를 작성하라 했어요. 시나리오 일 번부터 볼까요? 시나리오 이름은, 자, 이제 시나리오 그러면 어디서 우리 찾아야 되죠? 어느 탭? 가상분석이니까 데이터 탭 클릭하고 가상분석 안에 시나리오 관리자 있습니다. 클릭합시다. 자, 그러면 아무것도 없네요. 시나리오 추가부터. 자, 지금 첫 번째 일 번 시나리오. 시나리오 이름은 쌍따옴표 안에 거. 자, 써주세요. 시월 글자 틀리면 안 되고 띄어쓰기 안 해도 감점 큽니다. 예, 띄어쓰기 꼭 해주세요. 그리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증가라고 하고 변경셀 보니까 지금 여기 변경셀이 안 나왔어요. 그죠? 그래요. 근데 책에 봐요. 책에 보니까 자, 책의 변동셀 어떻게 돼 있나요? 변경셀. 책 우리 구십이 쪽 그림을 보세요. 그림. 그림을 보니까 D 사, D 오, D 육, D 십 이게 뭐지요? 변경셀. 그럼 결과셀은요? 결과셀 또 좀 이따가 있죠. 요건 조금 이따 합시다. 그러면 변경셀 디 사인데 마우스로 D 사 그냥 해도 되지만 어, 한 개만 클릭하면 이렇게 되죠. 이상하게 돼요. 그럼 어떻게? 다 지우고 다 지우고 마우스로 D 사 클릭 들어갔어요. 또 디 오를 클릭하게 되면 또 지워지죠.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어떻게? 다시 처음부터 D 사 하나 클릭하고 하나 클릭하고 추가할 때는 콤마, 콤마하고 디 오 셀, 콤마, 디 육 셀, 콤마, 그 다음 디 십 셀 클릭. 지금 사, 오, 육, 십 보이죠? 요렇게 변경셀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확인.
다시 보니까 그래서 변경 셀에 해당하는 값을 쓰세요. 입력하세요. 이거는 숫자를 똑같은 걸 입력하는 게 아니고 책에 보세요. 책 구십이 쪽 책에 보니까 지금 있는 거는 현재 값이죠. 네, 현재 값이 아니고 지금 시나리오 일, 시월 삼천백십칠 증가, 그 밑에 회색 부분의 값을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 지우는 거죠. 다 지우고 얼마? 이칠오팔구. 두 번째 것도 다 지우고 오공육사칠 밑에 것도 다 지우고 사일공일육 밑에 것도 다 지우고 사일팔사이 이렇게 지워요. 이렇게 수정을 해서 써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시나리오 일 번 방금 다 했죠? 네, 이 번 한 개 더 있어요. 그러니까 추가 눌러서, 네, 추가 눌러서 바로 시나리오 이름 시월, 자, 여기 쌍따옴표 안에 글자를 쓴다 그랬어요. 한 칸 띄우고 이일사공 한 칸 띄우고 감소. 그리고 변경셀, 변경셀 아까하고 똑같죠? 네, 달러 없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대로 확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변경셀에 해당하는 값을 쓰래요. 지금은 몇 번 시나리오? 이 번 시나리오니까 요것도 다 지우고 이 번 시나리오의 변경셀의 값 이이삼삼이 맞죠? 다 지우고 사오삼구공 다 지우고 삼오칠오구 다 지우고 삼육오팔오 이렇게 다 쓰는 거예요. 지금 시나리오 일 번, 이 번 다 썼죠? 다 썼으면 확인입니다. 이제 추가할 거 없으니까. 그래서 보니까 시나리오 일 번, 시나리오 이 번이 있고 변경 셀 제대로 잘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다 했어요. 이제 뭐 해야 돼요? 시나리오 요약. 여기 요약 보이네요. 그냥 클릭해주면 됩니다. 클릭하고는 시나리오 요약 그냥 클릭하고 결과 셀만. 자, 책 보세요. 책의 결과 셀이 얼마라 그랬어요? G 사 또 G 오 또 G 육 또 G 십. 그러면은 우리도 다 같이 결과 셀을 클릭해 줄까요? 클릭해야 돼요. 지 사 클릭하고, 자, 또 넣으려면 콤마 해야 돼요. 오 클릭하고 육 클릭하고 그 다음에 십, 십 이렇게 클릭하고 다 했죠? 숫자 확인 한 번만 더 하고 확인.
자, 이렇게 보니까 지금 어때요? 자, 일 번 시나리오 값 나오고 이 번 시나리오 값 제대로 잘 나왔습니다. 밑에 보면 마우스 따라오죠? 밑에 보면 시나리오 요약이라는 셀까지 잘 완성이 됐죠? 네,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 풀어보세요.